자, 16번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Y는 로그 2x의 그래프가 있고요. 이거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 B가 있습니다. 자, A, B의 선분 AB의 중점이 X축 위에 있다라고 봤을 때, 자, 선분 AB를 2대1로 외분하는 점이 자, Y축에 있을 때 선분 AB의 길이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렇게 문제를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로그 2x가 있고요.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습니다. 그쵸? 자, A, B가 있는데 AB의 중점이 바로 어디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 라는 얘기야. X축 위에 있다. 그치? 자, 그러면 보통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생각해줘야 된다? 자, 이 둘이 같다라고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표시를 해줘. 자, 저런 거 문제에서 뭐 같아? 뭐 해? 이런 거 있으면 좀 제발 표시를 해주세요. 알겠지? 안 그러면 눈에 안 보이면 까먹어. 야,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찾니? 뭘 찾니? 눈에 보여야지 찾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떠. 눈 떠. 뜨고 어떻게? 표시해. 제발. 알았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표시했을 때, 아, 오케이. 그럼 어떤 특징이 있지? 어떤 특징이 있지? 그럼 여기가 뭐지? 이거 못 찾습니다. 알겠지? 이거 찾으려고 하지 마. 여기 X좌표 뭐지? 못 찾아. 이거 지금 찾을 생각하지 마. 이거 이렇게 찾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아, 그럼 다른 특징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아, X축에서 만났어? 중점이 X축에 만났어? 그러면 이 X축이 X좌표가 뭔지는 모르지만, 저 중점의 X좌표가 뭔지 모르지만, 쟤는 분명히 M, 뭐 0, 0이 될 것 같아. 어? 0이야? 아, 0이네. 그치? 자, 그걸 좀 이용해볼까? 자, 이런 뜻하라는 거지. 즉, 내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Y좌표를 찾아보자면, 여기 Y좌표가 뭔지 잘 모르겠고, 또 요렇게 이 Y좌표를 보자면, 이 Y좌표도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분명히 중점 찾는 것은 두 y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눠줘야 되죠. 그것이 0이라는 얘기니까 여기를 내가 b라고 잡아줬으면 여기는 분명히 마이너스 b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얘기야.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가자? 이 선을 이렇게 쭉 연결하겠대. 이렇게 쭉 연결했어. 그랬더니 뭐가 되냐면, 아, 이 점에서부터 AB를, 선분 AB를 뭐라고 했어? 1대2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했어. 외분점이 바로 여기 있어. 여기. 그러니까 1대 1대 2가 된다는 거죠? 1대 2가 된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야. 자, 그렇다면은, 아, 여기는 뭐가 되느냐라고 그랬을 때, 자, 1대 2가 된다라고 잡아줄 수 있으니, 내가 여기 좌표는 뭔지 잘 모르겠으나, 여기 좌표는 뭔지 모르겠으나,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도 1대 2로 볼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치? 자, 다시 요 길이가 1대 2로 가게 되면은 1대 2로 가게 되면 여기도 1대 2로 갑니다. 그쵸? 그러면은 요만큼 이 점 자체가 뭐가 된다? 이 점 자체가 요 길이의 중간 지점이 된다라고 하는 거야. 중간 지점. 요 점과 요 점의 중간 지점. 잘, 뭐 그렇게 하면 안 보이지, 그러면은. 그치? 하지만 문제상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여기가 b고 여기가 마이너스 2b. 즉 여기의 길이가 2b니까 여기도 2b 내려가야 되죠? 여기는 마이너스 3b가 될 겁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우리가 써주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보는 것이야. 자, 어찌됐든 우리는 이때 이 점의 좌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이 점의 좌표를 찾아보자면 x에다가 b를, y에다 b를 집어넣었어. y에다 b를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쓸까? 자, b는 로그 2의 x가 된다 치면은 결국 x는 2의 b제곱이 되죠? 그쵸? 자, 그래서 여기 x 좌표가 뭐라고 쓴다? 2의 b제곱이 된다라고 써줄 수가 있겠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b는 이번엔 마이너스 b가 되겠네. 자, 마이너스 b는 로그 2의 x라고 써준다면은, 자, 그럼 x라는 것은 뭐가 된다? 2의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고 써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2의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고 쓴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 길이가 결국은 여기가, 즉 여기가 이 점과 요 점의 중점이란 얘기죠. 중점. 그치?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수선 내리고 또 여기서도 x축으로 수선 내리고 보면은 이 두 점, 요 길이의 중간 지점이 바로 얘가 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치? 자, 중간 지점이에요. 중간 지점. 그러니까 중간 지점이니까 역시 어떻게? x끼리 더해서 2로 나눠주면 얘가 된다. 라고 하는 거지. 그치? 우리는 0 더하기 2의 b제곱을 2로 나눠주면 바로 중점이 되는데 그 중점이 뭐가 된다는 얘기야? 2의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 오케이? 자, 그래 주니까 우리는 이 녀석이 2의 b 마이너스 1제곱이라 쓸 수 있고요. 다시 이것이 2의 마이너스 b제곱과 똑같으니 결국 지수끼리 같아지겠지? 지수끼리 비교해주면 결국 b가 뭐가 됩니까? b는요, 2분의 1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b가 2분의 1 나왔어. 아, A점의 좌표는요. A점의 좌표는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 2의 마이너스 b제곱 콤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로 쓰기로 했던 거죠. 그쵸? 자, 그렇다면은 이 점의 좌표는 여기다 마이너스 b에다 2분의 1을 집어넣어주니까 계산해서 루트 2분의 1을 얻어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쵸? 자, 그럼 b의 좌표는 어떻게 쓰냐면 2의 b제곱 콤마 b로 쓰기로 했으니까 자, 얘는 루트 2 콤마 2분의 1로 쓸 수 있겠네. 그렇다면 자, 선분 AB의 길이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선분 AB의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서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y좌표끼리 빼서 제곱해주니까 1의 제곱이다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쵸? 자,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자, 앞에 거 제곱해주면 2가 되고요. 뒤에 거 제곱해주면 2분의 1이 되고요. 두 배 앞뒤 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뒤에 1과 만났습니다. 그쵸? 자, 그럼 얘랑 얘가 이렇게 사라지게 되면서 결국 나머지 계산해 주시면은 2분의 루트 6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겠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중점이라는 성질을 잘 활용해 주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아시겠죠?